밥 먹자. 밥 먹고. 많이 먹어. 고등어 좀 먹어. 집에서 먹어.
음.
쟤 고등어 좋아하지?
네, 좋아해요.
응, 먹어.
고등어랑 밥이랑.
응, 많이 먹어. 아빠가 조금 더 줄까?
아니에요.
조금 먹어. 이거 더 먹어. 더 먹을 거야?
네.
응, 먹어. 떡만두국 맛있어?
네.
응. 강황밥이 어때?
좋아해요.
좋아해?
네.
청소랑 좀 깨끗해.
네.
만두국 어때?
응? 응.
맛있어?
응.
강황가루 넣어서 밥을 했는데 그래 먹기 좋네요, 이만하면. 이거 안 좋아가지고. 대한 강가루 맛있어?
네.
뭐 우리 이렇게 해 먹을 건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많이 뭐 못하고 있어요. 우리 아들이 좀 잘하면 되는데 아들은 못하고 있지. 설거지 잘하는 것만 해도 난 대단하다고 본다. 응? 맞아?
네. 국자는요?
국자 가져와. 더 먹을까, 국?
국자는요?
가져와.
막 세상이 편하니까 그 대한민국 사람들은 집에서 해먹기 싫으니까 안 해먹더라고. 다 나가서 먹으라고. 뭐 나이 든 분들 뭐 복지관에서 밥을 다 대접해줘. 뭐 어찌 보면 복지가 아주 잘 되어 있으니까 난 사람들 보고 깜짝깜짝 놀라는데, 여기 사람들 그 임대아파트 거주하고 있는 그 기초생활수급자들 생활 수준을 내가 이제 북한에서 살 때하고 이제 보면 여기 와 이 북한 고위직에 와 있는 그 탈북민들도 계시지만은 아마 그분들이 북한에서 삶보다도 여기에서 사는 그 기초생활수급자가 더 잘 산다고 봐야죠. 뭐 기초생활수급비 꼬박꼬박 나라에서 돈을 줘, 뭐 또 쌀까지 배달해줘. 거기다 무슨 바우처 카드 해가지고 또 뭐야 이 부식물도 또 이렇게 막 공급해주고, 또 세탁차가 와가지고 집에 세탁기도 있는데 안 해요. 세탁차가 와가지고 1년에 한 번씩 집에 있는 이불 빨래 다 해서 다 세대마다 딱딱 갖다 주고. 내가 살면서 쭉 보면 뭐 복지국가, 뭐 전 세계 복지국가, 내가 저 덴마크에도 가서 살아봤는데 덴마크가 뭐 세계 복지 1위라고 하는데 대한민국만큼 복지 1위는 아닌 것 같아요.
그리고 그거 보면 나는 그 사람들이 좀 그 하도 그렇게 인이 배겨 왔으니까 그게 무슨 응당하게 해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더라고. 저기 복지 차원에서 저렇게 해주는 건데 좀 응당한 건 아니겠는데 하지만은 그 사람들은 그렇게 응당하고 같이 생각하더라고요. 결국은 참 세상이 어찌 보면 민주국가구나 하는 건 난 느끼는데 정말 민주주의는 확실하게 되는 국가구나 하는 건 난. 너는 이런 세상에서 사는 게 행복한 줄 알아, 알았지?
네.
나는 지금도 북한 살 때 죽은 너 누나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다. 맛있나?
네.
내가 옛날에 고등어 잘 안 먹더니 잘 먹어. 응? 맛있어?
네.
응, 잘 먹어. 커가면서 음식을 안 가리더만 말이야. 아, 다 먹었다. 저희 그냥 우리 저 호래비 가족에 심심해서 그냥 일상을 이렇게 올리곤 가끔씩 했는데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계시네요. <laughs> 참, 별 볼일 없는데. 그게 우리가 잘 사는 모습 우리 보여주려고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내가 내 인생에 이제는 뭐 내 인생이란 건 저는 다 내려놨어요. 이제는 나는 우리 아들을 위해서 그 남은 인생 살다 가려고요. 근데 내가 죽은다면 글쎄 뭐 모르겠지만은 내가 살아있는 그 안에는 아마 우리 아들을 위해서 살다 죽을 것 같고. 맛있어?
네.
저희 부자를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분들 또 이렇게 우리 그 채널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 보면 참 고맙고 또 이 고마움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그냥 뭐 열심히 사는 거 뭐 그거밖에 또 내가 할 일이 없을 것 같아 보여요. 이제 아들 데리고 뭐 이제 뭐 제가 이제 휴가도 이제 또 갈 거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올리고 싶고 그런데요. 그냥 이쁘게 봐주십시오. 그냥 뭐 우리가 뭐 내가 전문 이거 뭐 유튜브 찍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열심히 나가서 일하는 사람인데 아들이 좀 장애가 있다 보니까 학교도 못 가고 집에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좀 속상한 것도 있고 좀 답답한 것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. 근데 내가 이 위병까지 막 걸리고 너무 아파, 신경수가 아프다 나니까 그 지금 좀 약간 정신 차리고 또 아들도 이렇게 잘 자라주니까 저는 사실 아들 앞에 너무 고맙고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뭔가 내 새끼를 위해서 뭔가 내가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냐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나 밥 좀 먹고요. 인사할 거예요, 저는?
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